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 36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 36절입니다. 오늘은 3월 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3월 9일자 본문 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부터 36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68쪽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 36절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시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으나 곧바로 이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려고 자신이 왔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 하나님도 이미 영광스럽게 하셨다라고 호응해 주셨습니다. 자신이 들려 죽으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고 사람들을 자기에게로 이끌겠다고 하셨습니다.
자신이 세상에 있을 동안이 빛인데 빛이 있을 동안에 믿어서 빛의 자녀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예수님의 삶의 방향은 어떠합니까? 이것이 오늘의 질문입니다. 먼저 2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근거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시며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이라고 해서 죽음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한번 그까짓 거 죽어주지, 이게 죽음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무슨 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괴롭고 무거웠어요. 이게 진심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수님도 죽음이 쉽지 않으셨던 것이죠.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이 말이 정말 전 진심이라고 봐요. 이렇게 괴롭고 힘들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의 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솔직하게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 뒤가 중요해요. 이렇게 말하고 이런 심정이지만 곧바로 자신이 이 일이 뭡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죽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는 사실을 자각하고 자신의 뜻, 그냥 죽지 않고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고 살기를 원하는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십자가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도록 하는 일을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의 태도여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는 기도를 물론 초보자 때, 초신자 때는 하나님께 무슨 소원을 아뢰는 것, 우리가 대화라는 게 단순하게 이게 우리 대화의 목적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우리 서로 대화할 때 1번 서로의 그 의사표시를 하는 거, 정보를 교환하는 거, 그것만 대화의 목적입니까? 아니요. 정서를 나누고 교감하는 거, 친분을 더 쌓는 거, 여러 가지 대화하는 가운데 그 복잡한 아주 다양한 것들이 함께 섞여 있는 거예요. 초신자 때는 하나님께 간구해서 뭘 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그런 거예요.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나유리 같은 애들 보면은 울어야 의사표시를 해야 뭘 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때 그래요. 그러나 점점 성숙하고 철이 들고 그럼 무엇입니까? 기도의 방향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과정이 바로 좀 기도라고 생각해요. 나는 죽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치고 꺾고 하는 작업, 십자가에 죽는 작업이 기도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듣는 게 기도고, 그게 이제 점점 점점 성숙한 거예요. 처음에는 막 자기 말을 하다가 나중에 성숙한 사람은 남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잖아요. 예수님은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게 기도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야 자신이 할 일을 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간구하자 하나님도 하늘에서 세례받을 때처럼 소리가 들렸어요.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고 이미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광스럽게 하리라고 하셨어요. 예수님도 죽음을 두려워하시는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예수님의 죽음이 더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한테 죽음이 쉬워서 금방 한번 죽고 다시 살면 되지 뭐 이렇게 따르면 죽음의 가치가 없을 거예요. 그분도 죽음이 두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그분이 흘린 피를 보혈이라고 하고 십자가를 얼마나 큰 사랑이라고 말하는지 알 수 있어요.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것, 사랑이 죽음을 이겨냈잖아요. 그것을 보여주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삶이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까? 그럴 수 있었어요. 근데 중심을 잡는 기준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었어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간다면 자신은 죽어도 모든 것을 다 감수할 만큼 기꺼이 거기에 순종하며 살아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나 살자고 하나님 죽이면 안 돼요. 나 살자고 예수님 팔면 안 된다고요. 전 적어도 그렇게 살았어요. 적어도 나 살자고 교회 팔고, 나 살자고 예수 팔고, 나 살자고 성도 이용하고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돼요. 오히려 하나님이 더 존귀하게 되도록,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교회를 살리도록 내가 죽는 작업, 내가 손해보는 작업, 내가 포기하는 작업, 내가 내려놓는 작업을 하는 것이 바로 주님처럼 살아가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삶의 방향은 31절에서 33절까지인데 모든 사람을 자신에게로 이끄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떻게 죽을 것을 여러 차례 경고하셨죠. 예고하셨죠. 모세가 장대에 뱀을 단 것처럼 자신도 나무에 달려 죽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표현에 인자가 들리리니 그래서 to lift up, 이게 들린다는 거예요. 위로 들린다. 그래서 표현하신 거예요. 왜? 장대에 달리니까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리면은 여러분 고난주간에 많이 보셨죠? 이렇게 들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들리리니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힘이 없고 나약해서 죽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지어서 죽음과 죄와 죽음과 사탄의 권세에 굴복해서 꼼짝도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인간을 비롯한 피조물들을 구원하려는 적극적인 행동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에요. 왜? 죄를 없이 하려고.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오히려 이 세상을 장악하고 통치하고 있던 이 세상의 임금, 곧 사단 마귀의 권세를 깨트리시려고 하는 겁니다. 사단이 무엇 갖고 우리를 쥐고 흔들었냐면 죄, 유혹, 그리고 죄에 대한 결과에 대한 죽음, 이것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꼼짝 못하게 했거든요. 죽음 앞에 장사 없거든요. 벌벌 떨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사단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죽음을 깨버리니까 사단이 예를 들면 자석의 힘이 딱 떨어져 버렸어요. 옛날에는 쇳가루가 우리가 쇳가루고 사단 마귀가 자석이었으면은 그냥 이렇게 끌면 끌리고 저렇게 끌리면 끌리고 끌려다녔단 말이죠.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사단이 갖고 있는 그 자력, 힘, 죽음의 권세, 그걸 갖다가 딱 끊어버려 버렸어요. 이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사단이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옛날처럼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 안 속아도 돼요. 따라갈 이유가 없어요. 끊어버리면 돼요. 거절해버리면 돼요. 사단이 하라는 대로 안 하면 돼요. 안 할 권리가 우리에게 있고 그런 힘이 우리가 생겼어요. 이제 우리를 마음대로 못한다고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귀한 피를 흘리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시켜서 해방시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해방된 사람들을 자기에게로 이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와 사망, 사단의 권세에서 고통받지 않고 참된 자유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도록 살게 하려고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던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먼저 해방된 자로서 아직도 죄와 사망에 자기가 갇혀있고 묶여있고 끌려다니는지조차도 모르고 살아가는 이 불쌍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실체를 보게 하고 거기서 끊고 해방되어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누리도록 우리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전도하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예수님의 삶의 방향은 빛을 믿어 빛의 아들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의 사역 방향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믿지 않으니까 사사건건 시비를 걸죠. 자기들이 생각에 율법에 의하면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신다고 했는데 왜 들려서 죽으려고 하느냐? 당신 그리스도가 아니지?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지금 조금만 틈이 있고 조금만 흠집이 있고 조금만 의혹이 있고 하면은 자기 잣대를 가지고 자기가 생각하고 믿고 자기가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께 시비를 걸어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사사건건 시비만 걸지 믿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영원히 계시죠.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죠. 죽는 것으로 죽는 게 아니죠. 죽었지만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도 계시죠. 예수님은 처음부터 계셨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죠. 죽은 가운데 3일 동안 무덤에 있었지만 음부에 내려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죠. 그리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영원히 계시죠. 그들이 말한 게 맞아요. 영원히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근데 자기는 죽었다는 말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이들은 예수님이 왜 죽으려고 하는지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의 틀을 가지고 비판만 하려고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믿을 수 있는 기회가 무한정 있는 것은 아니고 아니라고 하셨어요. 자신이 바로 세상의 빛인데 빛이 있는 낮일 때 빛인 자신을 믿어서 빛의 아들이 되라고 촉구하셨어요. 또 자신이 곧 죽어 빛이 사라질 때에 어둠에 사로잡혀서 붙잡힐 수 있다고 경고하셨어요. 어둠에 붙잡힌다는 것은 사단에게 붙들려서 종살이 하다가 영원한 어둠, 곧 지옥에 떨어질 것을 경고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개인적으로도 빛이 있어요. 빛 본다 그러잖아요. 빛. 태어났을 때 빛 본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믿을 기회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건 예수님에게 해당도 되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실 동안에 믿어라 라는, 세상에 빛이 있을 때 예수님이 끝나고 종말이 되면 이제는 끝난 거니까 기회가 없다라는 우주적 종말 얘기도 되고, 한 개인으로 치면은 너가 살아있는 동안에, 빛을 보고 있는 동안에, 살아있는 동안이 바로 네가 믿을 수 있는 기회라는 뜻이에요. 그 기회가 사라지고 나면은 나중에 후회하고 다 알고 나도 지옥에 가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내가 잘못 알았어요. 후회해요. 아유, 내가 깜빡했네요. 몰랐네요. 소용없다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 빛이 있는 동안에 빛을 믿어 빛의 아들이 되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회가 있을 때 믿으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눈여겨 듣고 깊이 새겨야 할 줄로 압니다. 근데도 이 기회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도 많은 사람들은 깨닫지 못해요. 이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에 대해서 전혀 생각지도 못해요. 안타까워 죽겠어요. 결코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인 35절 말씀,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예수님은 빛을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과 살아있는 기간의 의미로 사용하셨어요. 우리 역시 살아있는 동안이 믿을 수 있는 기회예요. 동시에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빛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빛을 믿고 따르지 않을 때 어둠에 붙잡혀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한 채 끌려다니다가 멸망당하는 것이죠. 우리는 거기를 지옥이라고 부릅니다.
어둠에 안 다니려면 빛을 따라갈 때, 빛을 비추고 살아갈 때 우리가 어둠에 실족하지 아니하고 밝은 빛으로 인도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행보, 삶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물었어요. 첫 번째 방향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방향으로 하셨어요. 우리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빛의 아들이 되게 하는 방향으로 사셨어요. 우리도 삶의 방향을 여기다가 주님처럼 두고 우리가 먼저 그렇게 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살도록 돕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지 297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297장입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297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 봅니다. 마음에 새겨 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우리가 수혜자긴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거에 대한 모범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아, 이분이 그렇게 사셨구나. 모든 것을 초점을 하나님의 영광께 뒀구나. 나의 영광이 아니라 주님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릴 수 있다면 그런 방향으로 삶을 이끄셨구나. 또 모든 인간들을 죄와 사망에 살아가는 자들을 해방시켜 빛의 자녀로 삼으려고 자신에게로 이끄셨구나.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께로 모든 사람을 이끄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야 할 줄로 압니다. 주님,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낮일 동안에 빛이 있는 동안에 주님 사명 잘 감당하며 주님 살아왔듯이 그렇게 우리도 똑같이 살아가도록 은혜를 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예수님 그의 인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하나님, 저희도 예수님의 삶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사나 죽으나 자신의 안위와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세상의 임금인 사단의 권세가 깨진 줄 믿습니다.
이제 힘을 쓸 수 없으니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하여 살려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이십니다. 그 빛을 따라 믿고 따를 때 빛의 자녀가 될 줄 확신합니다. 빛을 따를 때 어둠에 갇혀 실족하다가 멸망에 이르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들을 빛으로 인도하여 빛 가운데 걷게 하시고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을 빛 가운데로 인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하며 또 간구하는 기도마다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내 의지가 꺾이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말하기보다 듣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기도의 내용과 수준이 달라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삶의 일터에서 수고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능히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예, 충분히 기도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